응? 어이구! 어이구! 응? 어이구! 아이고! 어, 미쳐라.
어머, 보름이.
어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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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변했어?
이야, 보름아. 우와.
어머, 웬일이야. 나 처음 봐.
내가 가서 앉아볼까?
어, 보름아. 너 그렇게 무섭게?
내가 가서 앉아볼까?
어, 보름아. 너 그렇게 무섭게? 어머, 어머. 어이구야. 어이, 세상에. 어?
어머, 저렇게 겁이 많아졌어, 얘가.
어우, 되게 무섭게 하네.
어디 갔어? 어디 숨었어? 이 새끼? 보름이 어디 갔냐? 거기 어디야 숨어서 나오지도 않네?
응, 화장실에.
화장실 뒤쪽에 변기도에 갔나?
응? 뒤에? 여기 뒤에?
아니면 저 문 뒤에.
<laughs> 근데 화장실 뒤에 있어.
그러니까 변기 뒤에 숨었나?
안녕.
어머. 어.
<laughs>
Know you've been a good friend, been there through the thick and thin, and I know it's never gonna end. 'Cause you've been a good friend.
<laughs> 집에.
가. 눈 감어. 눈 감어.
좋아.
아! 아파, 아파. 아, 난리 났다, 지금 보름이. 아유, 저렇게 겁이 많아서 어떡해.
한가위 이것이 무엇이죠? 이게 한가위, 한가위,
한과, 한가위.
한가위,
한가위에 먹는 한과.
한가위에 먹는 한가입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참 예쁩니다.
개당 얼만가요?
아, 요거 지금 막판 한정 판매라 선착순 한 분만 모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얼마예요? 전체적으로 팔아요?
전체적으로 못 팝니다.
낱개로 팔아요?
안 팝니다.
<laughs> 아예 안 파는 저 아저씨.
이 한가는 한가가 있기 때문에 안 팝니다.
<laughs> 예, 예.
상당히 비쌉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먹어봐야지.
이리 와. 이리.
눈알만 굴리쥬.
이리 와봐. 왜 못 와? 무서워? 하악질은 안 하네.
아빠만 억울하지 뭐. 그 등치 큰 남자의 충격이 아빠한테 고스란히 갔으니.
그래서 이래.
이야, 저 캐찌는 장사 없네. 오늘 세 개째야, 세 개째.
오늘이나 모레 저녁에 감사 인사하고 싶은데 괜찮아? 정우 씨도 같이. 저녁.
어휴, 세상에. 어이구.
귀여워. 신기하게 어떻게 여기 들어가 있지?